그러고 한 컷 찍어보고.
너는 근데 너 받으니까 어 뭐야? 전에 전화
헐.
나 오늘 처음으로 마스카라 했잖니.
아니, 날 봐봐.
너를 위해서.
나 내 얼굴 봐보라고.
그럴 순 없어. 나 인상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
그러니까 날 봐봐.
그럴 순 없어.
아 진짜.
인상이 바뀌어서 널 쳐다볼 순 없어. 더운가 봐.
아 지금 얼굴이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
내 머리가 덥대. 나도. 이거 왜 이래? 콧수염 같아.
머리 더 높게 묶을까? 아니 지금 딱 괜찮아? 더 하면 망할 것 같아.
약간 실물은 괜찮은데 사진은 좀 안 나올까 봐 머리가. 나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여기다 살짝 빠지지 않았냐, 쌤?
아니 근데 애가 붓기도 눈 붓기 빼고 다 빠졌네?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이것도 빠진 거야. 왜 이래?
아니 근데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지?
어 위치에 뭐 사장이 있는 거야.
야, 너랑 나랑 키 맞춰내는 진짜 올라가라.
안 되지?
어, 괜찮지 않아?
우리만 너는 동백 같잖아.
그러고 한 컷 찍어보고 한 컷 찍어봐.
동백 동백 같잖아. 근데 너 받으니까 어 뭐야? 전에 전화 안 받아. 라는 생각을 했지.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어. 시장 끝나고 내가 너 한번 전화했을 건데. 전화했어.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아 나쁜가?
진짜요?
뭘?
진심이야?
아 근데 나쁘지 않아. 그냥
내 몬스터 주식회사에 나오는 할머니 같아. 그치? 뭐야, 끝이야?
끝이야.
Oh my god.
헐. 어.
한 번에 사야 돼. 어 아니 이만큼 이만큼 이게 뭐야?
귀여운 잘 나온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빨리 골라야 돼요.
Oh my god.
너 많이 늘었잖아.
그냥 퍼먹으실? 이렇게? 어떻게 생각해?
뽑아, 뽑아버릴까? 이렇게?
일단 얘 빼자.
야채 먹어야지.
아, <laughs>
자, 뭐 하세요?
유연이가 한번 봐볼까요?
이거.
이거?
막 노래 부르다가 갑자기 걔가 한 새벽 일곱 시쯤에 출근을 하거든.
와.
출근할 때 향수로 샤워를 딱 하고 출근을 하면 아 갑자기
진짜 오코노미야키 내가 먹은 기억이 없는데. 왜? 네?
타코야키랑 비슷해.
음.
월
근데 너무 맛있다.
계약 좀
음. 을지로는 가까워. 진짜 깜빡하고 못 찍음. <laughs> 대박. 하나, 우와. 대박. 안녕. 영상을 찍다가 이제 언니랑 카페를 갈 거예요. 집 가도 되는데 할 일을 해야 되니까. 뭐가 내 거지? 이거? 응. 뭐야? 행궁동에 가요. 돈 떨어 돈 돈 돈. 뭐야? 아, 낮잠 시간인가 봐. 머리를 잘랐어요. 그거는 그거는 거기다가 두세요. 안 돼! 그거 입을 수도 있고 안 입을 수도 있는데. 헐. 머리가 왜 이래? 응. 터치. 와우. 좋다. 어, 깜짝이야.
저거 그거다.
음.
음. 뭐가 씹히는 거지? 음. 피스타치오. 음. 음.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먹는 거야. 음. 아마 들어갈 사람은 없겠지. 너가 들어가 봐.
냄새 완전 미쳤다.
비주얼이 끝내주죠. 그죠?
와우.
먹어도 되나요?
잠깐만요.
음. 같이 이렇게 해서 엄청
음, 음,
돼? 계란 노른자인가 봐.
음, 음,
음, 음.
음, 헐.
음. 익히 햄버거가 아니라 찍어 먹는 맛이 있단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딱 맛있다.
음, 음, 고기 맛있어.
뭐.
이렇게 하다가 턱.
음. 엄마가 막 이뻐. 어때?
음.
아니, 맞다, 의미잖아.